음식 요인이 제가 볼 때는 한 삼십 퍼센트, 삼십에서 삼십, 사십, 그 다음에 스트레스가 오십 퍼센트.
거의, 음, 맞아. 스트레스.
스트레스가 제일 커요.
박사님도 얘기하셨잖아.
예. 거기에 이제 이게 음식이 삼십 퍼센트, 뭐 사십 퍼센트, 그 다음에 이제 생활 습관.
음, 아니, 음.
제가 제 시간에 안 잤어요.
아니, 뭐 다.
늦게 자고, 늦게, 늦게 일어나고, 아니면은 뭐 한 두 시간 자고, 쉽게 얘기하면 게임하고, 술 마시고, 예.
아니, 근데 지금 하시는 이 얘기가 다 그냥 정말,
그러니까 병에 딱 걸린 조건을 만들어준 거예요, 제 몸을.
어,
그래 놓고 내가 병 걸렸다고 후회할 필요는, 지금 와서 생각하면 내가 병 걸리게끔 만들어 놓고 내가 아둔하게 생각하는 거죠, 지금. 내가 후회할 이유가 없어요.
아휴, 참.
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그런 거를 좀 경청하셔가지고 이렇게 암 환우분들 얘기하시는 거 보시고 비슷하게만 하시면 건강하게 사실 수 있을 거예요. 뭐.